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동면 만천리에 있는 케이씨씨 스위첸 삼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이억 칠천오백만 원, 이번 입찰가 백 퍼센트 그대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 감정가는 약간 높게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번 말고 다음 회차에 들어가면 좋은 물건 같습니다. 거실 방향이 남향이고 해서 햇살도 아주 잘 들고 구 층에 앞에 건물들이 높은 게 없다 보니 전망도 잘 나올 것 같네요. 본건이 위치한 곳은 조용한 동네이다 보니 한적한 느낌의 아파트를 원하시는 분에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주변에 학교들이 걸어가기엔 거리가 있어서 그게 좀 불편할 수 있겠네요. 만천초, 강원중학교 고등학교, 춘천여고, 한림성심대가 가깝고 구봉산 카페거리하고도 가깝습니다. 주소가 동면 만천리이기에 농어촌 특별전형에 혜택이 있다고 하니 그런 장점도 있는 곳이고요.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삼 타경 오사오육이, 소재지는 춘천시 동면 만천리 구팔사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 백칠 동 구백일 호입니다. 감정가가 이억 칠천오백만 원, 이번 입찰가 백 퍼센트 그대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건물 면적은 팔십오 제곱으로 삼십삼 평형 아파트로 보시면 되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관리비 미납이 조금 되어오고 있는데 좀 이 부분은 확인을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전세권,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이고요. 임차 권리 또한 없기 때문에 소유자 겸 채무자가 거주하는 것으로 보여서 임차 문제도 없어 보입니다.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 삼십삼 평형을 보시게 되면 실거래 내역도 작년에 꾸준히 있었고 보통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본건이 구 층이고 앞에 막힘도 없고 또한 햇살도 잘 드는 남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프리미엄 가격은 있는 듯 해서 한 이억 칠천 정도의 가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건이 지금 감정가가 그 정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유찰이 될 것 같고 다음에 한 이억 정도에 시작이 된다면 그때쯤에 입찰에 들어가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본건 아파트 백칠 동이고 구 층이기 때문에 한 요 정도 되고요. 이쪽 방향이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도 아주 잘 들고 전망도 막힘없이 잘 나올 것으로 보이네요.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는 춘천 시내에서 동쪽에 위치한 곳이고 이쪽 주변에 앞쪽으로 구봉산이 보이는 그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아무래도 구봉산에서 내려오는 임야지대이기 때문에 산들도 많고 조용한 그런 곳들이라서 동네는 아주 조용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 평지가 이어지는 이쪽 아래쪽에는 요즘에는 카페라든가 전원주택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이쪽 주변도 산 쪽이 주변에 많이 있어서 조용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쪽에서 가까운 초등학교가 만천 초등학교인데 거리상 한 칠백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걸어 다니기는 좀 무리가 될 것 같고 요 정도는 아무래도 차를 타고 다녀야 될 것 같고요. 춘천여고도 한 구백 미터 정도 나오고요. 거리가. 강원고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한림성심대학교가 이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걸어 다니기는 좀 무리가 될 것 같고 차를 가지고 등하교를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주변엔 만천 엘에이치 아파트, 옆쪽에는 유엔아이 아파트, 두산위브 아이파크가 좀 크게 있는 상황이고 대동 다숲 아파트도 이렇게 길가 따라서 이어지고 있고요. 이쪽 장항리 쪽도 아파트가 좀 있는 편이고 마트는 엠에스마트라고 요 근처에서는 가까운 곳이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엠에스마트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롯데마트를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동면 만천리에 있는 케이씨씨 스위첸 백칠 동 구백일 호 앞이고요. 앞에 보이는 본건이 백칠 동이고 요 옆쪽으로 백팔 동이 있는데, 지난번에도 소개시켜줬는데 요 백팔 동도 오 층인가 하나 물건이 나와 있는데 지금 백칠 동도 새롭게 물건이 나왔네요. 요 뒤쪽으로 바로 공원이 있고 그 공원 아래쪽으로 산책길이 이어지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운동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본건이고요. 본건은 사용 승인일이 이천구 년이기 때문에 한 십이 년, 십삼 년 정도 돼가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주변에서는 그래도 좀 아파트가 잘 지어진 아파트이기 때문에 선호도는 어느 정도 있는데, 단지 가까운 거리에 초중고등학교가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좀 걸어가야 되는 상황이 돼 있거나 그런 상황이라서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도 그 근방 쪽부터 지어진 아파트들은 보통 다 건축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단지 구성이라든가 아파트 그런 면은 충분히 괜찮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백일 호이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칠 동과 백팔 동 바로 뒤쪽으로 이렇게 놀이터하고 운동시설이 되어 있고, 이 주변 쪽으로, 아파트 주변 쪽으로 산책길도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심권에서 좀 복잡한 아파트 생활이 싫으신 분들은 어, 좀 조용하고 괜찮은 한적한 곳에서 아파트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괜찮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바로 백칠 동 옆으로도 또 이쪽으로도 놀이터가 있고 한데, 놀이터도 이쪽으로 또 있네요. 바로 뒤쪽으로는 강원경찰청 어린이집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또 교회도 있고 그런 상황이고요. 이쪽 라인은 해가 잘 들고 있는데 구백일 호가 일 호 라인이 어느 방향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방향은 이쪽으로 남서측인 것 같아서 일조권은 잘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 앞쪽에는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저 앞쪽으로는 높은 건물이 없어서 햇볕은 잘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 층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높은 층이기 때문에 저 중간 이상이라서 충분히 일조권과 경치도 잘 보일 것으로 보이네요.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